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laughs> 운정신도시 인접한 파주의 전원주택 소개할게요. 여기는 약 100세대 정도 예정이 된 곳이고 이미 많은 분들께서 살고 계십니다. 건폐율이 20%이고 58평부터 124평 분양이고 도시가스 사용하고 있고 상하수도 되어 있고 우폐수 직관인 곳이고 서울문산고속도로 진입까지 자차로 약 6분 정도이고 자유로도 10분 이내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집이라는 게 100% 다 내 마음에 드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원하시는 대로 지으셔도 나중에 후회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이 이 정도 규모의 단지에 이 정도의 위치에 이 정도의 가격대면 100점 만점에 70점이나 80점 이상은 된다 보여요. 철근 콘크리트 또는 목조로 맞춤이 가능하고 땅의 크기와 집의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겠지만 최근 파주에서 보기 드문 4억대도 가능하니까 전원주택을 생각하고 있었다, 신도시 부근을 벗어나기 싫었다 그러시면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미리 꼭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집은 대지의 계약 면적이 62평, 1층이 18.2평, 2층이 14.2평, 다락방이 9.5평 목조 주택이에요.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으아, 으아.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이요, 제 등 뒤에 있습니다. 제 등 뒤에 있는 집으로 오시기 위해서는 이쪽 길을 통해서 들어오시는 거고요. 여기는 지금 저 앞쪽에서 들어오는 진입로가 있고 제 등 뒤쪽에서 들어오는 진입로가 있는데 어쨌든 단지가 100세대 정도 되니까 아주 큰 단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벙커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 크기면은요, 지금 한 두 대 정도 이렇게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요 안쪽에 이렇게 잠깐만 들어오시면은 창고로 쓰시는 공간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외부에 수도 하나 빼놨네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창고 용도로 쓰실 수 있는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어두워가지고. 사이즈는 아주 커요. 야, 뭐 아주 그냥 집안에 안 쓰는 집은 여기다 죄다 갖다 놔도 전혀 적을 것 같지 않고, 그리고 지금 공사가 아직 많이 덜 돼서 좀 복잡하긴 하지만 이 집은 여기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이쪽을 통해서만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시면은요, 저 앞쪽에 벙커 주차장의 위에를 마당으로 쓰실 수 있는데 여기서는 가실 수가 없어요. 거실 쪽에서만 들어가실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집 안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쪽을 쭉 올라오면 여기 아직 펜스 설치하기 전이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안쪽에도 요 정도의 아주 넓진 않아요. 작아요. 요 정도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펜스는 아직 설치하기 전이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보면은 지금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저쪽에도 이렇게 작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뭔가 한번 가볼까요? 궁금하니까 여기까지 왔으니까 가봐야죠. 자, 여기까지 오셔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요 정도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한 바퀴 이렇게 삥 둘러서 가보면은 보일러실이 여기 밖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 정도 공간이 있고, 여기 앞쪽에 이렇게 가시면은 펜스 설치하기 전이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정도의 크기를 지금 마당으로 쓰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일부 지금 데크가 설치돼 있고, 여기는 지금 이제 나중에 잔디 올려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테두리 삥 둘러서 펜스까지 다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쪽 끝에 가서 집 모양 한번 보여드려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왜 그냥 안 보여드리고 하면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자, 집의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아니고 오늘 보시는 집은 이거예요. 자, 집에 들어가기 이전에 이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길이잖아요. 여기는 지금 현재 지붕이 없어요. 그래서 눈비를 맞으실 수 있으니까 나중에 이쪽에다가 렉산으로 지붕 같은 거 만들어 놓으시면은 눈비 안 맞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현관문은 당연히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포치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죠. 현관은 성인이 한 두 분, 세 분 사용하시기 적당한 정도의 크기는 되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짐작이 되시죠? 도어가 3칸짜리 신발장이 돼 있고, 중문의 모양이 아주 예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중문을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여기가 복강이라는 부품이 들어있고 모헤어가 양쪽에 달려 있어서 문을 이렇게 딱 닫으면은 중문이 저 안으로 쏙 들어가요. 그래서 이 중문의 흔들림도 방지가 되고 먼지 내지는 소음도 어느 정도 차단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지금 여기였잖아요. 중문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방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방이 어느 정도 크기일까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뭐 나쁘진 않아요. 여기도 외부에 보시면은 창을 통해서 나가실 수는 있는데 어차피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나가실 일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방 사이즈 좋으니까 충분히 여유 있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바로 옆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 화장실도 사이즈 좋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구성품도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화장실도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바로 돌면은 주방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주방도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중문 들어와 가지고 여기 있는 수납장 제일 먼저 보겠죠. 예쁜 소품 뭐 이런 거 놓고 집안에 들어오는 느낌, 분위기, 이미지 이런 거 좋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전기 하이라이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상부장, 하부장을 이용을 해서 수납은 어느 정도 적당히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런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문이 무슨 문일까요? 이렇게 한번 딱 열어보면은 아래쪽에 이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자, 혹시라도 항아리 같은 거 놓으시는 분들은 이 자리를 이용을 해서 항아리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자리는 지금 보시는 앞쪽에 이 정도 자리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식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요. 냉장고 자리 왼쪽에 두 개 수납 가능하고 위쪽도 수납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뭐 여유롭게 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 왼쪽 편으로 가시면은 이제 거실이 이어지는데요. 여기 거실 사이즈도요, 나쁘지 않습니다. 왼쪽 편까지 이렇게 쑥 들어와 있으니까 사이즈로만 보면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앞쪽에 마당으로 쓰시는 공간이 보이고요. 자, 이 정도 크기의 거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텔레비전은 이쪽, 그리고 소파는 저쪽에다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창문 쪽으로 이렇게 나가시면은 지금 앞쪽에 이 정도는 지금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저 정도까지가 지금 이제 마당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 마당으로 쓰시는 자리는 아직 만들진 않았어요. 잔디 깔아 드릴 거예요. 외부에 펜스 다 해드릴 거고, 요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목조주택 전용 창호가 사용이 되어 있고, 아르곤가스 들어있고 로이 유리 들어있는 3중 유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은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눈이 편안한 색깔로 아트월을 만들어 놨다 이렇게 또 보이고, 계단 옆에 있는 이런 공간도 수납함 쓰시면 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도 좋아요. 뭐 수납장 창고 용도로 쓰시기에는 적은 공간은 아닌 것 같죠? 바로 오른쪽으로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여기 계단의 사이즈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280이에요. 요 정도고, 높이 오 진짜 낮아요. 그래서 계단 이용하시는 것도 별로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자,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은 계단을 통해서 자, 으쌰 으쌰 올라가시면은, 자, 왼쪽 편으로 방이 두 개가 있는 구조고요. 계단의 바로 끝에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뭐 거실로 쓰기에는 작아서요. 그냥 뭐 서재 요 정도의 공간 이렇게 쓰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오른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 정도 공간 있죠. 외부에 이 정도의 베란다 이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도 적당히 잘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수납으로 쓰시는 자리가 앞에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짜투리 공간을 좀 잘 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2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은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요. 2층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들은 다 달려 있고요. 환기창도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화장실 나오시면 바로 앞쪽으로 방 하나 있죠. 지금 보시는 이 방은 폭보다는 길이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뭐 넣으셔야 되는, 넣고 사용하셔야 되는 여러 가지들 넣고 사용하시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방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신 방에 바로 옆으로도 방이 하나가 또 있는데요. 자, 이 방도 보시다시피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붙박이장이 없다 그러면은 더 크게 보일 텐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먼저 보신 방보다 조금 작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붙박이장도 아주 독특한 제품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문이 예쁘죠? <laughs> 이런 거 조금 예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2층의 공간도 다 보셨죠? 그러면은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을 통해서 또 이렇게 올라가는데, 올라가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다락방 나왔죠? 다락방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어우, 여기 면적이요, 정말 좋네요. 이 다락방 면적만 9.5평이니까 정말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전기로 난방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왼쪽 편에 보시면 창이 두 군데 있기 때문에 뭐 채광이나 환기 이런 거는 잘 될 것 같죠? 자, 그리고 여기 다락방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은 지금 층고가 괜찮아서 사용하기 좋은데 저쪽은 어차피 조금 낮아요. 그러니까 뭐 하면 좋을까요? 수납장 만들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층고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계단의 제일 끝에 서 있는데 이 정도고, 옆으로 딱 가면 이제 이 정도, 어느 정도인지 대충 짐작이 되셨죠? 자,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죠. 올라오셔가지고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작은 문이 하나 있어요. 이 문은 무슨 문인가요? 여기도 요 정도 크기의 작은 베란다 있으니까 나중에 요런 자리에다가는 뭐 하면 좋죠? 뭐 빨래도 한번 널으시고 차도 한잔 하시고 뭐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자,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